안녕하세요, 여러분. 대한민국 연예계와 광고계가 동시에 술렁이고 있습니다. 노래로 심장을 울리던 한 남자가 이제는 대중의 뇌까지 책임지겠다고 선언했기 때문입니다. 혹시 지적인 섹시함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누가 떠오르시나요? 부드러운 목소리 뒤에 숨겨진 명석한 두뇌, 그리고 사람의 마음을 꿰뚫어 보는 듯한 깊은 감성. 이 모든 것을 겸비한 사기 캐릭터, 바로 가수 손빈아 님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단순히 그가 광고 하나를 더 찍었다는 수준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대한민국 건강기능식품 시장의 판도를 뒤집는 거대한 사건이자 트로트와 뇌과학이 만난 역사적인 충격적 콜라보의 현장입니다. 도대체 천억 원대 매출 신화를 쓰고 있는 거대 기업이 왜 수많은 스타들을 제치고 손빈아를 선택했을까요? 그리고 이 선택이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는 무엇일까요? 오늘 임영웅 뉴스 채널에서는 손빈아이라는 브랜드가 보여준 또 하나의 기적, 그 비하인드 스토리를 아주 깊이 있게 그리고 흥미진진하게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사건의 발단은 웰바이옴이라는 기업의 발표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웰바이옴의 대표 브랜드이자 두뇌 건강기능식품의 대명사로 불리는 브레인닥터 피에스가 새로운 얼굴로 가수 손빈아를 전격 발탁했다는 소식이 전해진 것입니다. 여러분, 브레인닥터 피에스가 어떤 제품인지 아시나요? 출시 이후 누적 매출만 무려 천억 원, 판매량은 육천육백만 박스를 돌파한 그야말로 국민 영양제입니다. 식약처로부터 기억력 개선과 인지력 판별 능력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기능성을 인정받은 과학 그 자체인 제품이죠. 보통 이런 제품의 모델은 신뢰감을 주는 배우나 의사, 혹은 아주 중후한 이미지의 중견 스타들이 도맡아 왔습니다. 그런데 이 견고한 성벽을 뚫고 들어간 주인공이 바로 트로트계의 신사 손빈아이라는 사실, 정말 놀랍지 않으신가요? 그렇다면 웰바이옴 측은 왜 하필 손빈아이였을까요? 기업의 설명 속에 그 해답이 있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손빈아는 클래식부터 트로트까지 장르의 벽을 허물고 자유자재로 넘나드는 아티스트입니다. 그가 가진 지성미와 무대 위에서 뿜어내는 뜨거운 열정, 이 두 가지의 공존이 우리 브랜드가 추구하는 전문성과 신뢰성을 가장 완벽하게 대변한다고 판단했습니다. 여러분, 이 멘트가 가슴에 꽂히지 않으신가요? 기업은 손빈아이라는 가수를 단순히 노래 잘하는 인기 스타로 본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손빈아 이라는 사람이 가진 캐릭터의 힘을 정확히 꿰뚫어 본 것입니다. 서울대학교 성악과 출신이라는 엘리트적인 배경이 주는 지성미, 그리고 트로트 무대에서 보여주는 대중적인 친근함과 호소력. 이 양극단의 매력이 하나로 합쳐졌을 때 발휘되는 시너지가 바로 뇌 건강이라는 다소 어렵고 딱딱할 수 있는 주제를 가장 부드럽고 설득력 있게 전달할 수 있는 열쇠라고 본 것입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손빈아 님의 에스엔에스와 팬 커뮤니티는 그야말로 폭발했습니다. 팬들의 반응은 단순한 축하를 넘어 일종의 문화 현상처럼 번지고 있습니다. 우리 태진님, 이제 내 심장만 훔치는 게 아니라 뇌까지 관리해 주시는 건가요? 지성미와 예술성이 이렇게 찰떡같이 어울리는 모델은 전무후무하다. 브레인닥터 피에스가 아니라 브레인닥터 티제이, 태진로 이름 바꿔야 하는 거 아닌가요? 라는 재치 넘치는 댓글들이 줄을 잇고 있습니다. 팬들은 이번 모델 발탁을 단순히 내 가수가 광고를 찍었다는 사실보다 내 가수의 이미지와 품격이 사회적으로 인정받았다는 사실에 더 큰 자부심을 느끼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가수가 대한민국 국민들의 뇌 건강을 대표하는 얼굴이 되었다는 것, 이보다 더 짜릿한 팬부심이 어디 있을까요? 광고업계 전문가들 역시 이번 만남을 두고 신의 한 수라며 혀를 내두르고 있습니다. 사실 그동안 건강기능식품, 특히 두뇌 관련 제품의 광고는 타깃층이 명확했습니다. 주로 기억력이 감퇴하는 노년층을 겨냥했기 때문에 모델 기용이나 마케팅 방식이 다소 보수적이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웰바이옴은 손빈아 이라는 카드를 꺼내 들므로써 판을 완전히 뒤집었습니다. 손빈아 님은 중장년층에게는 믿음직한 아들이자 품격 있는 신사의 이미지를 주지만 동시에 젊은 층에게는 뇌생남, 뇌가 섹시한 남자의 아이콘으로 통합니다. 즉, 세대를 아우르는 교차점에 서 있는 유일무이한 아티스트라는 뜻입니다. 기업 입장에서는 손빈아를 통해 기존의 중장년층 고객을 확실히 잡는 것은 물론 자기 관리에 철저한 젊은 세대까지 고객층을 확장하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노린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마케팅의 정석이자 손빈아 효과를 극대화한 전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악계에서도 이번 행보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손빈아 님이 보여준 음악적 스펙트럼, 즉 클래식의 깊이와 트로트의 흥을 결합한 그 능력이 이제는 상업적인 영역에서도 통한다는 것이 증명되었기 때문입니다. 무대 위에서 그가 보여주는 발성은 탄탄한 기초, 즉 뇌의 논리를 상징하고 그가 토해내는 감정은 심장의 울림을 상징합니다. 뇌와 심장, 이성과 감성. 이 두 가지를 모두 움켜쥔 손빈아의 이미지는 브레인닥터 피에스가 전하고 싶은 메시지인 뇌의 다층적 가능성을 깨우는 힘과 소름 돋을 정도로 정확하게 일치합니다. 소비자는 이제 광고를 보면서 단순히 아, 저 약 좋구나라고 생각하는데 그치지 않을 것입니다.
손빈아 이라는 사람이 주는 신뢰감, 그가 걸어온 진정성 있는 행보에 이입하게 되고 자연스럽게 손빈아 이 선택한 제품이라면 믿을 수 있지라는 심리적 확신을 갖게 될 것입니다. 제품이 아니라 사람을 믿게 만드는 힘, 이것이 바로 톱스타 모델이 가진 진짜 위력입니다. 웰바이옴은 손빈아 님과 함께 이제껏 본 적 없는 대대적인 캠페인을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티비 광고나 지면 광고 같은 전통적인 방식은 물론이고 팬덤과 연계된 체험 마케팅, 그리고 손빈아 님의 스마트한 이미지를 활용한 디지털 콘텐츠까지 다양한 플랜이 논의되고 있다는 후문입니다. 만약 이 프로젝트가 성공한다면 손빈아 님은 단순한 케프스타를 넘어 대한민국 헬스케어 산업을 대표하는 아이콘으로 우뚝 서게 될 것입니다. 트로트 가수가 식품이나 아파트 광고를 넘어 고도의 신뢰가 필요한 두뇌 건강 브랜드의 얼굴이 된다는 것, 이는 후배 아티스트들에게도 트로트 가수의 영역의 한계는 없다는 것을 보여주는 새로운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번 손빈아 님의 브레인닥터 PS 모델 발탁은 단순한 비즈니스 계약 그 이상입니다. 이것은 음악과 과학이 만나고 감성과 인지가 하나 되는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팬들은 그를 보며 자부심을 느끼고 기업은 천군만마를 얻었으며 대중은 광고를 보는 순간 뇌가 맑아지고 심장이 뛰는 신기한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바야흐로 손빈아 효과라는 거대한 심리적 파동 속에 빠져들고 있습니다. 그의 목소리가 여러분의 귀를 즐겁게 했다면 이제 그의 얼굴은 여러분의 두뇌 건강을 책임질 것입니다. 앞으로 티비에서, 거리에서, 스마트폰 화면에서 손빈아 님을 마주칠 때마다 한번 떠올려 보세요. 아, 저 남자가 바로 대한민국을 스마트하게 만드는 주인공이구나라고 말이죠. 손빈아 님과 함께 만들어갈 스마트하고 건강한 미래, 정말 기대되지 않으신가요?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성과 감성을 겸비한 남자, 손빈아 님의 놀라운 행보에 가슴이 뛰셨다면, 그리고 앞으로 펼쳐질 그의 활약이 더욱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뇌와 심장을 모두 자극하는 고품격 연예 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손빈아 님처럼 똑똑하고 건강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